자, 개념 백십구 번 단면이 정n각형인 입체도형의 부피. 이게, 이게 근데 사실 요게 꼭 정n각형만 되는 건 아니야, 유형이. 근데 실제 시험에는 꼭 정n각형만 나와. 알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렇게 포인트를 잡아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그죠? 얘는 문제를 풀면서 갈 거야. 문제를 풀면서 익히는 유형이야, 유형. 첫 번째 문제 봐봐. 자, 문제를 통해서 익힐 테니까. 지금 보니까 음, y는 엘엔엑스, 근데 y는 엘엔엑스라고 하는 그래프가 약간 약간 뭔가 입체적으로 돼 있어. 그지? 입체적으로 돼 있어. 입체적으로 쌤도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게 y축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x축이 약간 이런 모양으로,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일이 이렇게 있고, 그래프가 자, 이렇게 생겼어. 음. 뭔가 내가 좀 삐뚤어진 느낌이야. <laughs> 삐뚤어진 느낌이야. 그지? 자, 보면은 가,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의 곡선 y는 엘엔엑스와 x축 및 이, x equal 이로, x equal 이, x equal 이도 그려야 되겠다. 자, 이렇게. 자, x equal 이로 둘러싸인 도형을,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이 있대요. 아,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요거, 요거, 요거. 요 밑에 요거. 요거를 밑면으로 한대, 밑면. 그래서 출제자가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렸나 봐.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이 지금 바닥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바닥에 있고 얘를 밑면으로 하는 입체 도형을 그릴 건데, 이 입체 도형이 어떻게 생겼냐면 지금 보니까 이렇게 생겼어. 여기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고, 뭐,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있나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입체 도형을 x축의 수직으로 평면으로 잘랐어. 그랬더니 단면이 항상 정상하게. 아, 이거 지금 이런 모양인 거야. 이런, 이거, 이러, 이러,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여기 요렇게 있는데, 여기 지금 이걸 우리가 위에서, 위에서 올려다 봤다고 생각하면 이게 이렇게 생긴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지. 정삼각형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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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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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은, 만약에 내가 이 입체를 이쪽에서 본 거야, 이쪽에서. 이쪽에서 딱 보면은, 이쪽에서 딱 보면은 이 단면이 뭐라는 거야, 이 단면이.
얘가 지금 정삼각형이라는 거지. 그리고 얘를 얘를 x축의 어딘가에다가 이렇게 잘라, 이렇게 싹둑. 이렇게 자르면 어디를 자르던지 간에 어디를 자르던지 간에 이 나오는 이 단면이 모두 다 뭐가 돼야 된다고? 이게 다 정삼각형이라는 거야. 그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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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여기, 여기 어딘가에 잘라. 여기 어딘가에 잘라도, 여기 어딘가에 잘라도 얘는 또 정삼각형이 된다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쪽의 길이가 제일 기니까 얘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니까 맨 끝에 있는 정삼각형이 제일 클 거고 절로 갈수록 정삼각형이 작겠지. 그래서 제일 저쪽 끝으로 가게 되면 제일 저쪽 끝으로 가게 되면 뭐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있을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만한 거에서 이 이렇게 작아지는 입체. 뭔, 뭔지 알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생긴 입체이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렇게 생긴 입체의 부피는 우리 구할 수 있다 없다? 당연히 구할 수 있다. 당연히 구할 수 있다. 어떻게? 일부터 이까지 이 임의의 단면적을 어떻게 하면 된다? 싹 쌓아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원리를 알고 있으니까 얘를 식을 세울 때 그냥 이렇게 세우면 돼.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요 자리에 단면적이 이렇게 오고 디엑스가 오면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그러면 부피를 만들 수 있다. 그럼 저 밑줄 친 부분에 오는 저 단면적은 아, 임의의 x를 그냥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미 x를 잡으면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이게 지금 y는 엘엔엑스니까 요 길이가 이제 엘엔엑스가 되지 않겠냐 이거지. 근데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라고 했어? 정삼각형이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요 자리에는 사분의 루트 삼 한 변의 길이 엘엔엑스의 제곱 이 와주기만 하면 이게 부피를 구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되지 않겠냐 이제 이런 얘기인 거야. 되겠어요? 끝났지 뭐. 끝났지. 그러면 사실 여기에 정 n각형만 나오면 우리 입장에선 구하기가 되게 좋잖아. 여기 만약에 정사각형이다 이게. 그러면 사각형들이 띠리리리리 이렇게 모인 거니까 그냥 한 변의 길이를 얘로 하는 ln, 엘엔엑스 곱하기 엘엔엑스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의 넓이를 해서 또 싹 쌓으면 되는 거고. 원이라고 한다 그러면 뭐 얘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다. 그럼 반원이 찌 이렇게 쌓아질 테니까 반원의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고. 다 그런 식인 거야. 그래서 얘는 이런 원리만 알고 있으면 그냥 무조건 맞추는 문제밖에 안 돼. 이해만 가면. 알겠어? 근데 이게 모의고사에도 꼭 나온단 말이지. 한 문제씩. 별것도 아닌 게. 그 나오면 또 사 점짜리로 나온다니까. 물론 사 점짜리 중에는 쉬운 거지만 어쨌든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계산 잘 하겠지만, 자, 일부터 이까지 여기 사분의 루트 삼 밖으로 빼주고 요쪽에 이제 엘엔엑스의 제곱에 dx 역시 저거는 적분이 안 돼. 엘엔엑스는. 엘엔엑스 나오면 그냥 뭐 생각하면 된다고? 옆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그래서 요거 미분하면 얼마? 이 엘엔엑스 나오고 합성했으니까 x분의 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요건 적분해서 그냥 x 해주면 역시 똑같아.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데, 얘를 이제 요쪽으로 내려가는 과정에는 x 곱하기 엘엔엑스의 제곱을 요게 이제 일부터 이까지 하니까 괜찮은데, 자, 마이너스 integral에 이쪽에 곱해지면 얘네 둘은 없어질 텐데, 그죠? 이가 앞으로 나가면서 여기에 엘엔엑스가 한 번 더 나오게 되니까 요것만 한 번 더 곱하기 일로 해서 해주면 된다 이거지. 물론 이게 나올 수밖에 없었지. 이게 지금 제곱이었으니까, 그지? 음, 합성이 됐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었다고. 요건 그냥 찬찬히 계산만 잘 해주면 되는 거야. 어떤 아이디어인지 이해가? 음, 이해가죠? 정답은요. 정답 적어줄게. 사분의 자, 루트 삼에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뭔지 알겠지, 그치? 뭔지 알겠지? 요것도 밑에 거 한번 풀어보자. 밑에 거 한번 풀어보고 하자. 자, 시작. 자, 두 번째 문제 볼게. 두 번째 문제 보니까 약간 신경 쓰이죠? 이거? 에이, 근데 뭐 요 정도, 그지? 애교라고 봐줘야죠, 애교. 출제자의 애교. <laughs> 출제자의 애교. 그리면 되지 뭐. 요거 지금 주기가 원래는 이 파이인데, 그지? 이 파이인데 요거 이분의 일로 나눴으니까 주기가 이제 사 파이인 삼각함수의 모양을 일단 먼저 그리면 되겠지. 주기가 사 파이니까 이렇게 한번 주기가 사 파이란 얘기인데 지금 문제는 보면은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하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반쪽만 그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요것만 그리면 될 것 같아. 여기가 지금 이 파이니까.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y에다 절대값을 해놨거든. y에다 절대값을 해놓으면 그래프 어디에 그린다 그랬어? y가 양수인 쪽을 작도해서 얘를 x축에 대칭시키는 거라 그랬지? 그럼 그래프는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밑에 쪽도 이렇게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이거 말하는 거야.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어, 얘를 밑면이, 그러니까 이것도 위에서 내려다보는 거지. 이게 밑면이고 이거를 이걸 둘러싸인 도형을 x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이렇게 잘랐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x축의 수직이게 이렇게 잘랐을 때 생기는 단면이 된다는 거지. 그럼 뭐야 이거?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잘랐다고 쳐. 잘랐다고 쳐. 그럼 여기에 이미 x라고 놓으면 당연히 요 길이가 이 함수잖아, 요거. 요 함수. 그러니까 요 길이가 사인 이분의 x가 될 테니 여기까지 하면 두 배겠지 뭐. 그치? 그렇게 생긴 뭘 하라고? 정사각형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뭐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그치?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지금 뭐 여기서부터 여기도 이렇게 있을 거고, 이렇게 저 끝에도 있을 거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요 가운데 파이까지 이 이렇게 그지? 쫙 올라가다가 다시 쭉 내려가는 이런 입체가 되겠네. 그죠? 뭐 구하면 되지. 그냥 식만 세워두면 되잖아. 인테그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갈 건데? 영부터 이 파이까지 갈 건데 이런 이런 슬라이스 친 이 정사각형 단면적의 폭을 우리가 디엑스로 갈 거고, 당연히 이 한 단면인 정사각형은 요 녀석의 두 배를 한, 이렇게 두 배를 한 게 이 한 변의 길이가 될 테니까 이 녀석의 제곱 가면 되겠죠. 그러면 사는 앞으로 나가고 여기에 사인 제곱 이분의 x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이거 계산하면 돼. 여기서 또 이제 어, 사인 제곱 저 계산 못합니다 이러지 말고, 배웠으니까 배웠으니까 우리가 배웠단 말이죠. 사인 제곱 x를 뭐라고 배웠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라고 배웠단 말이지. 그치? 배웠으니까 요 자리에다 그냥 이분의 x만 넣어주면 되잖아. 그럼 요 자리에 뭐가 들어가면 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요 자리에 이분의 x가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그냥 코사인 x가 되겠네. 됐어? 그럼 이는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되고 결국 얘만 적분해주면 된다. 되겠습니까? 오케이? 음, 이런 얘기였어. 정답 적어줄게요. 정답은 사 파이. 자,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 얘는 시험에 되게 잘 나와. 이거 한 문제 무조건 꼭 나오는 유형이니까 꼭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 백이십 번으로 넘어갈게요.